네, 반갑습니다. 대박날TV입니다. 엑셀 툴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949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제가 엑셀 툴로 번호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의 기록입니다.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것을 이제 매주 업데이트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당첨된 것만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었다 하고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당첨 이력입니다. 엑셀 툴로 번호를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당첨됐던 것만 모아놨습니다. 947회에 5등이 2개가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941회에 5등, 939회에 5등, 935회에 5등, 927회에 5등, 921회에 5등, 920회에 5등, 912회에 5등, 902회에 5등, 899회에 5등, 873회에 5등, 871회에 5등, 865회에 5등, 854회에 5등, 852회에 5등 2개, 844회에 5등 2개, 843회에 5등 2개, 838회에 4등, 837회에 4등, 835회에 5등, 788회에 5등, 780회에 5등, 778회에 5등, 775회에 5등, 762회에 5등이 당첨됐습니다. 741회에 엑셀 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 네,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14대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박날TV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제 엑셀 툴로 번호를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추출한 그 번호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파일 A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948회까지의 그 각 번호가 이 데이터 값입니다. 그래서 앞에 작업을 또 해줘요. 예. 그것은 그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 분할, 이 다섯 분할된 이 값들이 이것 자체가 패턴을 수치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각 번호가 이렇게 수치들을 다 가져요. 예, 그래서 이 값은 앞으로 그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을 남겨줘요. 예. 그리고 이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 공차 역시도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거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입니다. 한 주에 이 데이터 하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이렇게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 네. 여기 보이는 번호 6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15번, 39번, 42번, 24번, 34번, 5번입니다. 네, 일단 파일 B. 파일은 총 A, B, C 3개가 있습니다. 그 번호, 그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뭐 똑같아요. 근데 50회차의 텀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기간의 텀이 있는 겁니다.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파일 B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한 주 한 주 데이터 값이 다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번호 6개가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21번, 38번, 34번, 31번, 32번, 3번입니다. 네, 다음 마지막 파일 C. 예, 파일 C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 값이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는 번호 6개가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네, 이번 주 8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10번, 25번, 16번, 44번, 32번, 33번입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